자, 어저께 텃밭을 제가 여기 왕산딸기 나무가 여기 두 개가 저 바람에 흔들려 가지고 죽어서 이제 그걸 뽑아버리고 새로운 또 왕산딸기 두 줄을 이렇게 심었습니다. 네. 야, 어마어마하죠. 속도도 어마어마하고 자라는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네. 자, 내년에는 진짜 왕산딸기 나무가 엄청나게 많이 세력이 확장돼서 더 아주, 그래서 이제 조만간 이제 블랙베리, 아, 블랙베리, 블루베리가 있는 이곳까지 왕산딸기나무를 다 이렇게 심을 예정인데, 모르겠어요. 이게 또 뭔, 뭔 벌레가 이렇게 또 붙나? 어우, 뭐야 이건 또, 어우, 쐐기인가? 와, 쐐기인가 보다. 이것도 무슨 벌레야, 씨. 와, 큰일 날 뻔했네. 아, 진짜. 아니, 처먹을 게 없어서 블루베리 다 끝나네. 저기 뭐야. 자, 오늘 뭐 해충, 해충 박멸하는 날도 아닌데, 이거 무슨 전 아침부터 이거. 아, 아니, 근데 벌러지가 저게 쐐기같이 생겼는데? 어우, 저거 쐬면 엄청 쎄, 엄청 따갑거든요. 근데 왜 이게 이런 데 있어? 어우, 보세요. 야, 이 나무만 특히 그러네, 이 나무. 이게 뭐 효과가, 하, 효과가 있겠죠, 뭐. 자, 이거 뭐 어차피. 사실 근데 이거 효과를 그렇게 많이 보지 못했어요. 근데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이거. 아니, 뭐, 벌레들이 이렇게 강하게 죽지도 않아. 뭐 약을 뿌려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자, 일단 이렇게 했고, 자, 어저께 나무들을 다 이렇게 세워준 것, 근데 이제 좀 이따 한번 물도 한번 주겠습니다. 예, 요쪽 뒤쪽은, 예. 오, 여기도 막 갉아먹어. 이 똥이, 약간 배추애벌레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와, 이래서 이게 좀 커지면은 약질의 중요성이 더 중요해지는구나 라는 걸 배우게 됩니다. 아휴, 약 없이 뭐가 되나요? <laughs> 약발, 약발이 얼마 안 간다 이런 말도 하잖아요. 자, 이쪽은 괜찮은데, 아, 여기 깜놀랬어요 제가. 이렇게만 해도 괜찮은데 어떻게 하루 만에 이렇게 지킬 수 있을 때 지켜야죠. 건강도 그렇고. 자, 됐습니다. 자, 어쨌든 뭐, 어휴, 저번에 여기 약을 뿌렸는데 버드나무에다가 조금 상태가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어휴. 자, 어쨌든 이렇게 텃밭이 지금 가을에, 내일 모레면 추석이잖아요. 추석을 전후로 해서 뭔가 이게, 예? 텃밭에도 계절적인 변화가 뚜렷하게 뭔가 올 것 같아요. 예. 이제 뭐 낙엽이 떨어진다거나 이제 막 그런 현상들. 예. 그래서 뭐 내년은 이제 더 준비하고 기다리는 거죠. 하, 내년에 여기 으름도 심어놓고 이렇게 했는데, 호박을 뭐 다른 곳에다가 그냥 따로 이렇게 이제 뭐든지 이제 쓸모없는 공간 같은 데다가 뭔가를 심어야지. 여기도 이제 다래나무가 이렇게 섞여 있는데, 네, 뭐 다래는 뭐 딱 올해까지만 이렇게 어떻게든 키우고, 아, 다래래, 호박은 이런데 여기서 내년에는 뭐 다른 곳으로 이주해 가지고 키워야겠습니다. 자, 잘라버려야지 이런 거. 왜냐, 완전 죽었어요. 완전히 완전히 뭐 죽었기 때문에 잘라가지고 불쏘시개로 나중에 불을 태울 때 그때 이제 활약이 되도록 여기다가 딱 놓겠습니다. 호박 하나가 지금 이렇게 익고 있는데, 예, 요거 때문에 지금 앵겨둬야죠, 저거는. 자, 여기도 이렇게 한번 잘라줄까요? 그냥 위로만 쭉쭉 올라갈 거예요, 얘네들이. 버드나무가. 자, 이쪽에서도 이제 호박이 이게 조금씩 이렇게 열리고 있는 애들이 보이죠? 네. 토마토가 또 뒤늦게 이렇게 또 모종이 올라왔네요. <laughs> 참네. 아유. 자, 어쨌든 뭐 특별할 거는 없지만 이제 가을 되면 이제 고구마, 고구마 캐고, 예, 뭐 사실 그거밖에 없네. <laughs> 고구마 캐고 이제 늦가을 되면은 저기 블루베리를 가장자리로 완전히 다 옮겨 심고, 왕산딸기를 저쪽으로 이렇게 심는 쪽으로 해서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왕산딸기 이렇게 심어보니까 다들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게 막 대나무처럼 우죽순으로 막 이제 모종들이 생겨요, 여기저기서. 이제 얘네들을 또 캐가지고 또 다른 공간을 옮기거나 묘목 자리로 이제 옮겨서 또 이제 키우는 거죠. 여기다가 다시 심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내년 되면은 이 장소를 또 멋있게 또 제가 탈바꿈 시킬 여지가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네. 와, 여기 개복숭아 진짜 잘 큰다. 여기가, 여기도 엄청나게 그 장가지가 이렇게 많았었는데 사실 뭐 다 죽은 가지인데 뭐 죽은 가지를 뭐 쳐봐야 큰 의미는 없잖아요, 이게. 여기 산 가지도 여기도 좀, 좀 쳐주고. 네. 엄청납니다. 네, 그냥 쭉쭉 올라올 것 같아요, 이게. <laughs> 일부러 뭐 여기 윗부분을 좀 자르면 이제 뭐 옆으로 더 자라겠는데, 얘를 뭐 옆으로 자라게 할 필요가 없는 게 <laughs> 옆에 나무하고 거리가 짧아가지고 그냥 이대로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직까지 옮겨 심은 애들이 다 잘 살아고 있어요. 체리도 잘 살고, 저기서는 안 자라는데 또 여기서 잘 자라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또. 그래서 이게 뭐 알 수 없는 거니까 뭐 그게. 자, 뭐 생각난 김에 저기 뭐야, 왕산 딸기밭 물이나 좀 줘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저께 이제 이렇게 다 잡아매고, 이쪽은 조금 덜 잡아맸는데, 아, 따가워. 엄청 따갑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이제 애착을 가지고, 이게 처음에는 오천 원에 팔았던 것들인데, 이제 이게 커지고 몸집이 크면은, 물론 이제 시세가 뭐 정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뭐 저기 뭐야, 우리가 다음이나 이런 네이버 같은 그 쿠팡 같은 데도 이렇게 묘, 묘목을 파는데, 뭐 상당히 비싸긴 비싸요. 근데 여기는 이제 현지에서 계신 분들이 오죠. 근데 이제 쿠팡에서 이제 묘목을 갖고 와가지고 잘 사는 애들도 있는데 죽는 애들도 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항상 리스크가 있어요. 그 쿠팡 이렇게 택배로 해가지고 사는 거는. 그래서 잘 알아보시고 해, 해야지 나중에 좀 낭패가 없을 것 같습니다. 낭패가 생길 수가 있어요. 샀는데 비싸게 주고, 체리나무가 제가 일곱 줄을 샀는데 지금 고작 남은 건 비실비실거리는 비실비실이 세 개만 남았어요. 네. 그러니까는 뭔가 알 수 없는 병에 걸린 애를 샀다든지, 아니면 여기 와서 적응을 못했다든지 뭐 그 중에 하나겠지만, 하여간 돈 낭비가 아주 많이 됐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도 뭐 모종 같은 거는 나무 같은 거 이제 또 관심 있게 또 봄하고 가을에 많이 심잖아요. 네, 종목을 잘 선택하셔가지고, 예, 뭐 요실수를 심든, 저같이 이게 블루베리나, 어, 이게 왕산딸기 같은 나무를 심든 여러분들의 다 취향이지만 잘 선택하셔가지고 낭비 없이 잘 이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한 영상은 아니지만, 아, 이게 뭐 텃밭일이 이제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뭐 일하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아, 뭐 일할 의욕이 없는 건 아닌데 <clears throat> 진짜 힘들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이렇게, 어휴, 질척거린다. 이렇게, 아, 여기 보세요. 왕사닥이 많이 자랐는데 얘네들을 이렇게 막 엉키게 내버려 두면은 서로서로 성장을 저해합니다. 아우, 뭐가 이렇게 긁어먹었냐 이렇게. 아우, 다 이렇게 앙상한 이파리들을 그냥 이것 때문에라도 이제 뿌려줘야 되는데, 아우. 자, 어쨌든 신경을 써야지 이게 <clears throat> 묘목 관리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행복하고 편안한 명절 되시고 또 편안한 휴-, 주말에 휴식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